어, 갈까?
네네네.
자, 그러면 하하가 일로 가서
아, 여기서부터 좀 본 사람이 있어야 될 텐데.
왠지 범죄자들은 노출된 게 별로 안 좋아하잖아.
예. 예. 그렇죠. 은닉할 수 있는 장소를 찾을, 찾을 텐데.
그렇지. 무조건 이런 데를 찾게 돼 있어.
그치. 예.
저 저런 데 숨기기 좋잖아.
예.
야, 재훈이하고 동희하고 그쪽 위로 조금만 가봐봐.
예.
일로 가고 저쪽.
내가 밑으로 한번 가볼게.
예, 알겠습니다.
예.
내가 봤을 때 굳이 숨기면 이 라인은 아니고 절로 건너가서 저런 데 아니면 성화시장 쪽까지는 안 갔을 거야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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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쪽까지는.
어, 왜냐면 너무 멀어 지금. 이게 지금 오리나 비둘기들이 이렇게 딱 좀 대화가 되면.
어.
음. 얘들아, 얘들아,
예, 야, 야. 니네, 저기, 얘들아. 잠깐만, 잠깐만. 니네, 저기, 얘들아.
얘들아,
잠깐만, 잠깐만.
얘들아, 하하형 못 봤니?
못 봤어?
어?
이미주 씨랑 박진주 씨 못 봤어?
<laughs>
아, 애들이 외면하네. 아.
아니, 여기가 숨길 데가 이게 만만하지가 않아. 여기가 숨길 데가. 너무 개방돼 있어갖고 여기가 청계천이 하하가 와서 뭘 이게 숨길 만한 느낌이 아닌데? 와, 저 이... 와, 저 이... 아니, 잉어가 아, 왜 이렇게 커? 와, 이거 아니, 청계천에 잉어가 와. 백 마리요? 와.
아, 진짜 미치겠다.
형, 없어.
아, 너무 막막하긴 하다. 뭐야?
에?
뭐야?
에?
뭐야, 저 뭐야? <laughs> 아니, 기분 나쁘게 뭐 하는 거야?
그냥 쳐다본 겁니다.
야, 지금 기분 나쁘신데 뭐?
야, 나도 일 안 풀려.
아니, 그냥 쳐다본 겁니다.
야, 나도 가끔 포기하고 싶어.
야, 하 팀장님이 능력이 없는 게 본인 잘못이야?
<laughs> 위로해주는 거지?
어? 본인 의지는 아니야.
저는 아무 말도 안 해.
야,
야, 저렇게 고생하시고 계신 게 저렇게 나이만 계속 먹어가는 게 저게 저분 잘못이냐고.
내가 네 앞에서 얼마나 지금 창피한 줄 알아? 발로 뛰라고. 움직여. 그만할 때 멈추는 거야.
그만.
밥이나 먹자.